당신의 고양이가 이렇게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당신이 거실에서 부엌으로 이동하면 살금살금 따라오는 모습도요. 화장실에 갔다가 나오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침실로 가면 또 따라와서 멀찍이 앉아있는 그 모습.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우리 고양이가 왜 이렇게 졸졸 따라다니지? 아니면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건가? 하고 넘어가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잠깐만요. 당신이 지금까지 단순히 귀여운 행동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고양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아주 특별한 메시지였다면요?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김씨 가족이 키우는 고양이 구름이는 매일 저녁 김씨가 거실 소파에 앉으면 정확히 2m 거리에서 바닥에 앉아 김씨를 바라봤어요. 그러다가 아주 천천히 마치 카메라 셔터처럼 눈을 감았다가 떴죠. 처음엔 그냥 졸린가 보다 했는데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반복되는 걸 보고 혹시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지더래요. 부산의 원룸에 사는 대학생 민지 씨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고양이 나비가 민지 씨가 어디를 가든 5초 후엔 나타나는 거예요. 책상에서 공부하면 책상 옆바닥에, 부엌에서 라면을 끓이면 부엌 입구에, 심지어 화장실 문 앞에서도 기다리고 있더래요. 나비가 나를 감시하나 하고 웃었지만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았다고 해요. 당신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고양이가 당신을 따라다니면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거나 당신이 앉으면 근처에 와서 앉는 모습을 본 적이요. 아니면 갑자기 당신을 빤히 쳐다보다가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모습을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알게 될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행동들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양이가 당신에게 나는 당신을 신뢰해요. 당신과 함께 있는 게 좋아요. 당신은 내게 안전한 존재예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그 느린 눈 깜빡임은 고양이 세계에서 가장 큰 애정 표현 중 하나예요. 마치 고양이식 키스라고 할 수 있죠. 야생에서 고양이가 눈을 감는다는 건 상대방을 완전히 신뢰한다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눈을 감는 순간엔 무방비 상태가 되니까요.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고양이가 보내는 신호는 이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복잡하거든요. 꼬리의 움직임, 귀의 방향, 몸짓 하나하나에 모두 의미가 담겨 있어요. 심지어 당신의 발목을 공격하는 그 행동조차도 특별한 메시지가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도 고양이 언어의 비밀을 완전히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고양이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잠깐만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도 이런 행동을 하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갈 때마다 뒤따라오는 모습? 부엌에서 아침밥을 준비하고 있으면 어느새 발밑에 와서 앉아있는 그 모습? 아니면 거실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당신 옆 쿠션에 앉아 빤히 쳐다보는 경우도 있죠? 특히 이런 상황은 어떤가요? 당신이 소파에 앉아서 휴대폰을 보고 있을 때 고양이가 다가와서 무릎 위에 올라와 앞발로 꾹꾹 누르기 시작하는 모습. 마치 반죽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때 그 집중된 표정과 함께 그르르 소리까지 내면서요. 아니면 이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재택근무를 하면서 책상에 앉아 있는데 고양이가 모니터 앞을 지나가다가 갑자기 멈춰서 당신을 쳐다보는 순간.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천천히 눈을 깜빡이고는 다시 자기 갈 길을 가는 모습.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왜 고양이들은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는 밤늦게 침실로 들어갈 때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당신이 누우면 침대 발치나 옆에 조용히 자리를 잡는 경우가 있나요? 그것도 매일 거의 같은 자리에서 말이에요. 또 이런 상황도 흔하죠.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평소에는 사람을 좋아하던 고양이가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버리는 경우. 그러다가 친구들이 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나타나서 당신 곁에 와서 앉는 모습. 한국집에서 정말 자주 보는 장면 중 하나가 또 있어요. 겨울철에 온돌이 따뜻한 거실 바닥에 고양이가 배를 깔고 누워있는 모습. 그런데 그냥 아무 곳에나 눕는 게 아니라 꼭 당신이 자주 앉는 소파 근처나 당신이 보이는 곳에서 눕죠. 봄에 창문을 열어두면 창틀에 앉아서 밖을 내다보는 고양이의 모습도 인상적이에요. 그런데 가끔 뒤돌아서 당신이 뭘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 같은 시선을 보내기도 하고요. 아니면 당신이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를 할 때 멀리서 지켜보고 있다가 일이 끝나면 슬금슬금 다가와서 발에 몸을 비비는 경우도 있죠. 마치 수고했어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여름 장마철에는 또 어떤가요?
습하고 더운 날에는 시원한 타일 바닥에 납작하게 엎드려 있다가 당신이 에어컨을 켜면 에어컨 바람이 오는 방향으로 이동하는 영리한 모습도 보이죠. 정말 재미있는 건 이 모든 행동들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각각 다 의미가 있고 고양이 나름의 논리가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런 모든 의문들이 해결될 거예요. 왜 고양이가 당신을 따라다니는지, 왜 특정 시간에 특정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그 모든 행동들이 당신과의 관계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고양이가 당신에게 신뢰와 애정을 표현하는 놀라운 방법들부터 살펴보겠어요. 그럼 이제 고양이가 당신을 얼마나 신뢰하고 사랑하는지 알려주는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어요. 첫 번째는 바로 그 유명한 천천히 눈 깜빡이기예요. 고양이가 당신을 바라보면서 아주 천천히, 마치 카메라 셔터처럼 눈을 감았다가 뜨는 모습이요. 이건 고양이 세계에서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에요. 야생에서 눈을 감는다는 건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니까 이는 당신을 완전히 신뢰한다는 뜻이에요. 서울 송파구의 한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고양이 별이는 매일 저녁 주인이 소파에 앉으면 정확히 2m 거리에서 이 사랑의 윙크를 보낸다고 해요. 주인이 같은 방식으로 천천히 눈을 깜빡여 답해주면 별이는 살짝 미소 짓는 듯한 표정을 짓는다고 하네요. 혹시 당신의 고양이도 이런 특별한 눈맞춤을 시도한 적이 있나요? 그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두 번째 신호는 정말 놀라운 배 드러내기예요. 고양이가 바닥에 드러누워서 배를 완전히 드러내는 모습이요. 이건 고양이에게 가장 취약한 부위를 보여주는 거라 엄청난 신뢰의 표시예요. 특히 한국의 온돌 바닥에서 이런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요. 부산의 한 빌라에서 키우는 고양이 치즈는 겨울철 온돌이 따뜻해지면 거실 한가운데서 배를 하늘로 향하고 완전히 펼쳐져서 잠을 잔다고 해요. 이는 이 집이 안전하고 이 가족을 완전히 신뢰한다는 의미예요. 당신의 고양이도 추운 겨울날 따뜻한 온돌 위에서 배를 드러내고 잠든 적이 있나요? 그 모습을 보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세 번째는 볼 비비기라고 불리는 마킹 행동이에요. 고양이가 당신의 다리나 가구의 머리 옆면을 비비는 모습이요. 이때 고양이 볼에 있는 특별한 향샘에서 페로몬이 나오는데 이는 내 것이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즉, 당신을 자신의 가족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이죠.
대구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키우는 고양이 나비는 주인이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들어올 때마다 달려와서 다리에 머리를 비빈다고 해요. 심지어 집안의 가구들, 소파, 식탁다리, TV 받침대에도 똑같이 해서 온 집안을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어둔다고 하네요. 넷째는 동반 수면이에요. 한국 가정에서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갖는 행동이에요. 고양이가 당신 근처에서 자거나 심지어 당신과 같은 이불을 덮고 자는 경우예요. 특히 추운 겨울밤에 온돌 위에서 당신 옆에 조용히 자리를 잡고 함께 잠드는 모습은 최고의 신뢰 표현이에요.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는 고양이 구름이가 매일 밤 주인의 침대 발치에서 함께 잠을 잔다고 해요. 심지어 주인이 다른 방에서 자려고 하면 따라와서 문 앞에서 기다리기까지 한다고 하네요. 당신의 고양이도 추운 밤에 당신 곁에 와서 함께 잠든 기억이 있나요? 그때의 따뜻함을 기억하시나요? 마지막으로 정말 인상적인 것은 고집의 선택이에요. 고양이가 높은 곳, 장롱 위나 키 큰 책장 위에서 당신을 내려다보며 쉬는 모습이요. 이는 단순히 높은 곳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가족을 지키고 싶어하는 보호 본능의 표현이에요. 이 모든 신호들이 한국의 주거 환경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정말 흥미로워요. 곧 이런 사랑의 신호들에 어떻게 올바르게 반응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고양이가 보내는 신호가 모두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때로는 지금 불편해요, 무서워요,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라는 경고 신호도 분명히 보내거든요. 가장 확실한 경고 신호는 바로 꼬리털 부풀기예요. 고양이의 꼬리가 갑자기 두세 배로 굵어지면서 털이 곤두서는 모습이요. 이는 극도의 공포나 분노를 나타내는 신호예요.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 고양이 호두는 드릴 소리가 날 때마다 꼬리털이 완전히 부풀어 오르면서 구석에 숨어버렸다고 해요. 귀를 뒤로 젖히기도 중요한 신호예요. 평소에 앞을 향하던 귀가 머리 뒤쪽으로 바짝 눌려있다면 이는 불안이나 짜증을 의미해요. 특히 한국 가정에서 명절 때 친척들이 모여서 시끄러울 때 이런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요. 부산의 한 가정에서는 고양이 별이가 손님들이 오면 항상 방 구석으로 가서 귀를 뒤로 젖힌 채 몸을 웅크리곤 했다고 해요. 몸 경직도 놓치면 안 되는 신호예요. 고양이가 갑자기 움직임을 멈추고 온몸이 바위처럼 굳어지는 모습이요. 이때 숨소리도 얕고 빨라져요.
대구의 한 가정에서 새 청소기를 샀을 때 고양이 구름이는 청소기 소리만 들려도 이런 경직 상태가 되어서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다고 해요. 가장 오해받기 쉬운 신호 중 하나가 발목 공격이에요. 고양이가 갑자기 당신의 발목에 달려들어서 앞발로 툭툭 치거나 살짝 물어뜯는 행동이요. 많은 사람들이 이를 장난으로 여기지만 사실은 관심을 끌고 싶어요 또는 뭔가 불편해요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인천의 한 원룸에서 혼자 사는 대학생 이야기예요. 고양이 치즈가 자꾸 발목을 공격해서 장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화장실 모래가 떨어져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고 해요. 가벼운 물어뜯기도 중요한 신호예요. 고양이가 당신의 손을 살짝 물거나 이빨을 가볍게 대는 행동이요. 이는 그만해주세요 또는 너무 많아요라는 뜻이에요. 강서구의 한 가정에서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손을 살짝 물었다고 해요. 처음엔 놀랐지만 알고 보니 너무 오랫동안 같은 부위를 만져서 과도한 자극을 받았던 거였어요. 특히 한국의 아파트 생활에서 자주 겪는 상황들이 있어요. 위층에서 리모델링할 때의 망치질 소리, 옆집 청소기 소리, 복도에서 들리는 아이들 뛰는 소리. 이런 예측 불가능한 소음들이 고양이에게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모든 고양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고양이는 청소기 소리에도 끄떡없지만 어떤 고양이는 TV 소리만 커져도 숨어버려요. 당신의 고양이만의 패턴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런 신호들을 보였을 때는 절대 억지로 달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조용히 공간을 내주고 고양이가 스스로 진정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하지만 많은 집사들이 이런 경고 신호들을 무시하거나 잘못 해석해서 고양이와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져요. 고양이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집사들이 오히려 그 사랑 때문에 고양이와 멀어지게 되는 상황 말이에요. 서울 마포구에 사는 김씨 가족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회사에서 힘든 하루를 보낸 김씨가 집에 돌아와서 고양이 모카에게서 위로받고 싶었어요. 모카가 소파에서 쉬고 있을 때 다가가서 안아주려고 했죠. 하지만 모카는 꼬리를 빠르게 흔들며 벗어나려고 했어요.
김 씨는 조금만 아빠가 힘들었어라고 하면서 계속 붙잡고 있었어요. 결국 모카는 하루 종일 침실에 숨어버렸고 김 씨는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며 상처받았죠. 부산의 신혼부부 이씨 부부도 비슷한 딜레마를 겪었어요. 고양이 나비가 귀여워서 매일 사진을 찍고 SNS에 올리고 싶었거든요. 나비가 불편해하는 신호를 보여도 잠깐만 예쁘게 나와야지 하면서 계속 시도했어요. 심지어 나비가 도망가면 왜 이렇게 안 듣지 하면서 살짝 야단치기도 했죠. 시간이 지날수록 나비는 카메라만 보면 숨어버리게 되었어요. 정말 흔한 상황 중 하나가 이거예요. 대구의 한 가정에서 고양이 별이가 무릎에 올라왔을 때 너무 기뻐서 계속 쓰다듬고 안아주려고 했어요. 별이가 내려가려고 몸을 비틀어도 아직 더 있어, 좋지 하면서 계속 붙잡고 있었죠. 나중엔 별이가 아예 사람 무릎에 올라오지 않게 되었어요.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고양이가 무릎에서 내려가려고 할 때 조금만 더 하면서 붙잡고 있었던 적이요. 아니면 고양이가 싫어하는 티를 내는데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계속 만지려고 했던 적은요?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는 더 복잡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고양이 치즈가 청소기 소리를 무서워해서 숨을 때마다 주인이 무서워하지 마, 괜찮다 하면서 억지로 안아서 달래려고 했어요. 심지어 용감해져야지 하면서 청소기 근처로 데려가기도 했죠. 이런 식으로 몇 달을 지내다 보니 치즈는 주인이 다가오기만 해도 피하게 되었어요. 가장 안타까운 건 이런 일들이 사랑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고양이와 더 친해지고 싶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고, 고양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순수한 마음에서 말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사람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사람은 힘들 때 포옹을 받으면 위로가 되지만 고양이에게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사람은 관심을 받으면 기뻐하지만 고양이는 때로는 혼자 있고 싶어 해요. 당신도 혹시 이런 적이 있나요? 고양이에게 좋은 일을 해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피해버려서 당황했던 경험이요. 분명히 사랑으로 하는 건데 왜 싫어할까? 하고 혼란스러웠던 순간들 말이에요. 하지만 정말 다행인 건 이 모든 상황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고양이와 진짜 깊은 관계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놀이 타이밍 찾기예요. 고양이는 주로 아침 일찍과 저녁 시간에 가장 활동적이에요. 서울 강남의 한 가정에서는 매일 저녁 8시에 고양이 루나와 놀이 시간을 정해놨어요. 이 시간이 되면 루나가 먼저 거실로 와서 기다린다고 해요. 중요한 건 고양이가 활발해 보일 때만 놀아주는 거예요. 만약 고양이가 구석에 웅크리고 있거나 잠들어 있다면 억지로 깨워서 놀려고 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천천히 눈 깜빡이기에 올바르게 반응하기예요. 고양이가 당신을 보면서 천천히 눈을 깜빡이면 같은 방식으로 천천히 눈을 깜빡여 답해주세요. 부산의 원룸에 사는 대학생 민지씨가 이 방법을 써보니 고양이 구름이가 하루에 몇 번씩 이런 사랑의 윙크를 보내기 시작했대요. 마치 서로 사랑해라고 인사하는 것 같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고양이만의 안전한 공간 만들어주기예요. 한국의 온돌 문화를 활용해보세요. 거실 바닥이 따뜻한 곳에 고양이용 쿠션이나 담요를 놓아주세요. 대구의 한 가정에서는 겨울철에 온돌이 가장 따뜻한 곳에 작은 박스를 놓아줬더니 고양이가 그곳을 자신만의 특별한 공간으로 여기게 되었다고 해요. 중요한 건 그 공간에서는 절대 고양이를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네 번째는 퇴근 후 올바른 접근법이에요. 많은 한국 직장인들이 집에 오자마자 고양이에게 달려가서 안아주려고 하죠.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집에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고 잠시 소파에 앉아서 휴대폰을 보거나 TV를 켜세요. 고양이가 먼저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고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인천의 신혼부부가 이 방법을 시도했더니 일주일 만에 고양이가 먼저 현관까지 마중 나오기 시작했대요. 다섯 번째는 가족 모임 때 고양이 배려하기예요. 명절이나 가족 모임이 있을 때는 고양이만의 조용한 피난처를 만들어주세요. 침실 한쪽에 박스나 캐리어를 열어두고 그 안에 고양이가 좋아하는 담요를 넣어주세요. 손님들에게도 고양이를 억지로 만지거나 부르지 말라고 미리 말씀드리세요. 여섯 번째는 식사 시간 루틴 만들기예요. 고양이 밥을 줄 때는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주세요. 그리고 밥을 주기 전에 고양이와 잠깐 눈을 맞추고 부드럽게 말을 걸어보세요. 밥 먹을 시간이야 라고 말하면서 천천히 눈을 깜빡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당신을 먹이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소통하는 가족으로 인식하게 돼요.
일곱 번째는 청소할 때 고양이 배려하기예요. 청소기를 돌리기 전에 고양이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고양이가 무서워한다면 청소하기 전에 고양이가 편안한 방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어를 열어두세요. 강제로 옮기지 말고 고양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오늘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간단한 실험을 제안할게요. 지금부터 하루 동안 고양이에게 먼저 다가가지 마세요. 대신 고양이가 당신에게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고양이가 다가오면 손을 뻗지 말고 먼저 천천히 눈을 깜빡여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내일부터는 고양이와 완전히 다른 관계가 시작될 거예요. 고양이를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동물의 행동을 아는 것 이상이에요. 진정한 친구가 되는 거죠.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나이 들어가는 특별한 동반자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이제 당신은 고양이가 천천히 눈을 깜빡일 때 그 의미를 알아요. 꼬리의 움직임으로 기분을 읽을 수 있고 언제 혼자 있고 싶어 하는지도 파악할 수 있죠. 이건 정말 멋진 일이에요. 마치 외국어를 배워서 새로운 친구와 대화할 수 있게 된 것처럼요. 앞으로 당신의 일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고양이가 당신에게 좋은 아침 윙크를 보내고 퇴근 후에는 고양이가 당신 곁에서 하루의 피로를 함께 풀어줄 거예요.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궁금해요. 당신의 고양이가 하는 가장 신기하고 귀여운 행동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우리 고양이가 이런 이상한 짓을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는 질문도 대환영이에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게 정말 즐거워요. 그리고 혹시 당신 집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고양이의 신비로운 행동이 있나요? 다음에는 어떤 미스터리를 함께 풀어볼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다뤄볼 거예요. 바로 고양이가 새벽 3시에 당신을 깨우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요. 많은 분들이 배고파서 그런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완전히 다른 이유가 있어요. 심지어 이 행동에는 당신에 대한 고양이의 특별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오늘부터 당신과 고양이의 새로운 우정이 시작될 거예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많이 사랑하게 될 거예요.